아싸, 해킹 성공. 뽀힛. 헐, 우리 언니잖아. 아, 몰라. 실시간 먼저 켜봐야지. 안녕하세요, 뽀힙입니다. 보고 싶었어요. 아, 동놀이 싫어해요. 지은님 잘해요. 헐, 유나님? 아, 그랬었나요? 하여튼 우리 언니는 다 좋아해. 나 빼고. 유나님 존경하는데 밥 먹어도 될까요? 아, 미안해. <laughs> 헐, 들켰나? 아, 아니거든요. 저 해킹범 아니거든요. 그냥 말해준 거거든요. 헐, 언니 올 시간이다. 저 끌게요. 안녕히 계세요. 하간 극혐이었다. 심심하다. 아, 실시간 켜야지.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 쏘리합니다. 네? 저 방금 집 들어와서 실시간 킨 건데요. 언니, 언니야말로 뭔 소리야. <laughs> 나 방금 들어왔다고. 채윤님까지? 제 열혈 팬인 채윤님이 어떻게 그래요? 어떻게 제가 실시간 키는 걸 헷갈려요? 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불러볼게요. 야, 김흰유! 아, 뭐. 너 언니한테 말버릇. 야, 니 제 계정 해킹했지? 일로 와, 학식 진짜 그냥 확.